이혼 소송, 자주 발생하는 오해와 진실. 많은 분들이 이혼 소송을 준비하면서 사실과 다른 정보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오해 첫째, 외도만 있으면 무조건 승소. 외도는 사유가 될 수 있지만 명확한 증거 없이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오해 둘째, 재산 분할은 잘못한 사람 불리하다. 재산 분할은 잘잘못이 아니라 혼인 중 기여도 기준으로 나눠집니다. 오해 셋째, 양육권은 무조건 엄마에게. 요즘은 경제력, 환경, 자녀 복리를 모두 고려. 아빠가 양육권을 얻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오해 넷째, 협의이혼은 서류만 내면 끝. 양육권, 양육비 합의서 제출, 숙려 기간까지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혼은 감정 싸움이 아니라 법적 근거와 증거로 결정됩니다. 잘못된 정보보다 전문가의 조언이 중요합니다. 탐정사무소 바람을 잡다는 합법적 증거 확보와 소송 준비로 의뢰인의 권리를 철저히 지켜드립니다. 탐정사무소 바람을 잡다 1551-3751로 연락주시면 작은 상담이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